플레이할 게임은 뭐죠? 2인플이고요. 상대는 165 초보입니다. 자, 저는 어휴, 패가 썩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. 자, 3 버리겠습니다. 자, 10 버리고 6 버릴게요. 6, 5, 2 버리겠습니다. 7, 6 버리고요. 12, 9 버리겠습니다. 9입니다. 9 한 타임. 9, 9, 8, 저 9인데, 아이고. 19점 됐고요. 19대 5로 시작하네요. 자, 0, 4네요. 자, 10, 10, 6 버리고요. 색깔 다른 카드는 부지런히 버려요. 1, 4 버리고요. 8, 4, 12, 11 버리고요. 자, 8이나 9 버리면 끝나요. 아이쿠. 8, 8, 0, 9입니다. 이번에도 9. 이번에 어떻게 하나 봅시다. 0, 7, 전 9인데. 자, 낮은 숫자 버려야죠. 뽑기 하나요? 그쵸. 뽑기면은 이겨야죠. 그죠? 그쵸. 뽑기 하면 이겨야죠. 19대 25 됐고요. 0, 1. 좋아요. 아유, 높은 카드가 좀 깔려야 되는데. 자, 12 둘 나왔고요. 12 thank you죠. 12, 12, 8 버리겠습니다. 8, 8, 어허, 11, 9 버리고요. 9, 7, 9 버리고 하나 가져오겠습니다. 8, 8은 아니지요. 어허, 8 버리고요. 하나 가져오겠습니다. 아이쿠. 11 버리면 상대방 모조 들어가겠죠? 어허. 자, 그러면 상대방 10점 먹입시다. 아, 0, 1 똑같네요. 자, 1 똑같아요. 자, 20대 25 됐고요. 아우, 1. 1은 상대방한테 자, 썩 좋진 않네요. 어쨌건 높은 카드가 깔려야 마음껏 버리는데 6, 3이요. 2 버리고요. 12, 10 버리고요. 10, 8 버리고 5 버리겠습니다. 3, 5 버리고요. 하나 가져올게요. 2 나쁘지 않아요. 자, 11 버려주면 딱이죠. 아이고, 1 버렸네요. 저는 2 버리고 하나 가져올게요. 아이고, 안 좋아요. 자, thank you죠. 11, 11, 10 그리고 끝. 쟁. 아이코 000이에요. 어이 깜짝아. 000 1, 2. 자, 9, 9, 5 버리고요. 3, 2 버리고요. 2, 2. 어허, 이렇게 버리면은 제가 모조 타임 못 들어가는데 8, 10 버리고요. 이렇게 되면 모조 타임 못 들어가죠. 제가 이렇게 하면 들어가죠. 11, 6. 그래서 한 타임 뽑기. 저 뽑기면 뭐 20대 41 됐고요. 모조 타임 들어가겠습니다. 부지런히. 2요 2요 11 버리고요. 5 버리고요. 자, 10 버리고 4 버리고요. 4 버리고요. 자, 8, 8, 자, 1 버리고 모조 타임 9입니다. 9. 한 타임. 뽑기로 해서 또 뽑기 뿅 9 뿅 하면은 20대 64. 이렇게 해서 승리를 했습니다. 모조 2인플이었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